휴대폰으로 배달앱을 켜서 한번 시켜볼까요?
아, 좋아요.
좋죠. 각자 시키네요. <laughs> 논란의 질문 하나 드려도 어?
어, 네.
찍냐?
아,
혹시 어느 쪽이신지.
소신, 소신 있게.
오늘의 세종대 찐맛집 투어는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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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요, 우준씨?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저요?
<laughs> 네.
뭐, 뭐죠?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네.
그래서 밖에 나가서 밥 먹기는 너무 춥고 그럴 때 배달을 시켜 먹는 거죠.
춥고.
그쵸?
따뜻한 실내에서.
따뜻한 실내에서, 내가 침대라고 들어가지고 <laughs> 따뜻한 실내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건데요.
실내에서. <laughs> 네.
배달 음식 하면 뭐가 있을까요?
떠오르는 거 딱 하나 있긴 한데.
지금 살짝 저랑 지금 살짝 텔레파시 통한 것 같은데, 네, 그거 그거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뭐 왔죠? 중, 중국집. 네.
바로 오늘은 중화 요리를 먹어볼 건데요.
제가?
약간 배달하면 일 순위로 떠오르는 게 중화 음식 같아요. 그죠?
그쵸.
휴대폰으로 배달앱을 켜서 한번 시켜볼까요?
아, 좋아요.
좋죠. 각자 시키네요. <laughs> 바로 먼저 뜨는 곳이 하나 있네요.
여기 좀 유명하잖아요.
여기는 세종대생이면 모를 수가 없는, 이거 추가하고 저거 추가하고.
음. 이거 추가하고.
첫 번째로 먹어볼 곳은 바로 미식반점입니다.
아, 미식반점은 사실 세종대 학생들 사이에서 너무 유명하잖아요.
이거는 모를 수가 없죠.
모를 수가 없죠.
세종대 학생이라면 너무 모를 수가 없는 맛집이고 방송 출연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먹어볼 음식은 미식반점의 미식짜장면과 탕후루 탕수육인데요. 근데 우준씨 여기 미식반점 드셔보셨나요?
저요? 아니, 먹어봤죠.
네. 진짜로요?
안 먹어본 것 같나요?
아, 아 아니... 아, 우준씨도 친구가 있었군요. <laughs> 자, 우리 이제 또 요즘 유행하는 비빔송이 있어요.
저도 다 친구 있고 저도 먹어봤습니다. 아, 그래요? 어, 뭔가 익숙한데?
아, 네. 네. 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왜, 왜 익숙하지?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비빔면송인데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면 두 그릇이지요.
손으로 비비면.
<laughs> 이거 모르세요?
아니, 뭐 또 이상한 거 보고 오셨어요, 왜?
아, 이거 모르세요, 이거? 엠지 비빔송인데.
인터넷 좀 그만하셔야 될 것 같은데? 먼저 한번 짜장면 먼저 드셔보시죠.
또 제가 홍보 모델을 짜장면으로 합격했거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짜장면 보면서 면접을 보셨어요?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짜장면을 너무 맛깔나게 먹었다.
아.
야채랑 면이랑 지금 잘 버무려져 있거든요. 제가 이거 한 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죠?
음. 계란 후라이 있죠?
나 계란을 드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순간, 순간 혼자 먹어가지고 지금 살짝 목이 메었어.
서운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계란 후라이가 비비면서 좀 으깨지잖아요. 그 으깨지면서 그 고소한 맛이 더 드셔보세요.
그죠? 고소한 맛. 사실 짜장면은 자주 시켜 먹진 않잖아요. 배달하면 생각나는 게 중식이지만 시키지 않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가끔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지금
음, 계란 후라이까지.
어, 유튜버 다 되셨네.
아, 저 유튜버.
아, 근데 이 양파가 진짜 아삭아삭하다.
근데 여기는 지금 간이 정말 좋아요.
딱 맞죠?
완전 딱 맞아요, 지금.
음.
이렇게까지 맛있었나? 맛집이?
<laughs> 지금 짜장면에 지금 다 홀리면 안 됩니다. 탕후루 탕수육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미식 반점의 시그니처잖아요.
시그니처죠. 생긴 거 보시면 여기 소스를 저희가 뿌려놨거든요. 완전 반짝반짝하고 일반 탕수육이랑 다르게 좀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탕후루 탕수육인 건 거죠.
그쵸?
그 또 유행하는 밈, 예, 살짝 지난 거지만 탕, 탕.
아, 또 뭐가 있나요?
어, 여기서 약간 또 논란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어, 네.
부먹, 찍먹.
아,
혹시 어느 쪽이신지.
소신, 소신 있게. 저는 부먹입니다.
<gasps> 사실 이렇게 되면 제가 반대로 가야 되는데 저는 진짜 원래부터 부먹이었어가지고
음. 부먹이었어요? 또 여기 탕후루 탕수육이니까 이렇게 부어서 봐야 돼.
튀김옷이 너무 바삭하고 맞아요.
한 입에 먹기도 딱 좋고 부어 먹어도 탕후루 한, 한 입 딱 씹었을 때 와그작 하는 것처럼 똑같이 그 바삭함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사실 그냥 일반 탕수육 소스랑 비슷하긴 한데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비슷한데 조금 더 새콤하고 이 튀김옷도 더 바삭하고 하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조금 특이한 게 소스에 저희가 생각하는 뭐 양파, 당근 같은 야채가 없어요.
아, 그렇네요.
그죠? 오로지 이 소스와 이 튀김과 고기로만 승부를 보시겠다. 여기는 그리고 가끔 시간 잘못 맞춰가면 자리가 없어요.
맞아. 학생증 가져가면 할인되는 걸로 아는데.
네, 오.
어, 제가 <laughs> 저번에 썼던 기억이 있는데
<laughs> 오. 진짜 드셨었나 봐요.
진짜 먹었다니까.
<laughs>
심지어 후배들이랑 갔어요.
아, 강제로.
대박이죠. 아니 아니 불러줬어 후배들이.
아, 강, 아, 불러줘서.
동기도 아니고.
그래도 선배로서 그때 한턱 쏘셨는지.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먹어볼 곳은 바로 건대 입구에 위치한 매운 향솥입니다. 마라샹궈 드셔보셨나요?
아, 당연하죠.
초딩 입맛이잖아요, 그죠?
아, 뭘 초딩 입맛이에요.
<laughs> 아니에요.
저번부터 놀리는 게 맛들리셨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진실을 얘기할 뿐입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우준님은 혹시 마라탕이나 마라샹궈 드실 때 꼭 넣는 재료가 있을까요?
아, 저는 일단 건두부를 너무 좋아하고요.
음.
양배추, 숙주, 청경채 이렇게는 꼭 있어야 돼요.
저는 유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왜 유부가 꼭 들어가야 되냐면 모든 재료 중에 양념을 가장 잘 배는 게 유부예요.
네. <laughs> 좀 아시네.
그 유부를 한 입 씹으면 그 양념이 그냥 입안에 싹 퍼진단 말이죠.
아, 즐길 줄 아셔. 편식 아닙니다.
골라서 드시나? <laughs>
또 그 말 하시려고 제가 버섯 다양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어, 아 진짜, 어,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호흡이, 호흡이 딱 걸렸어요, 저한테.
아 진짜로, 아.
거기 주문할 때 딱 이 단계 신라면 정도 매운맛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음,
신라면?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맛?
신라면이 예전에 알던 저희 그 신라면이 아닌가 봐요.
신라면이 아니라
지금 마라의 정도랑 매운맛이랑 약간 양념이 적절한 것 같아요.
말씀하세요.
마라 맛이 잘 느껴지면서 적당히 얼얼하게 매운.
음, 사실 그렇죠. 좀 매우신 것 같은데?
<laughs> 살짝 사레가 걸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 마라 왜 먹냐 하면 때리는 맛 때문에 먹잖아요. 딱 그 얼얼함 정도가 너무 과하지도 않고. 저는 살짝 이 크림새우도 이제 좀 궁금한데 좀 먹어보면 안 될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사실 이 크림새우는 제가 강력 추천한 거예요.
<laughs> 아, 진짜 맞아요.
사실 제가 이곳을 예전에 가봤었는데 그때 먹은 크림새우 맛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잊혀지지가 않아.
그래서 무조건 이 집은 크림새우까지 꼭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
이 강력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많이 매우시군요.
아, 아니요, 아니요. 궁금해서 그렇게 추천하시니까 인정.
인정?
아니, 제가 사실 느끼한 걸 진짜 못 먹는데 여기 크림은 이 마요네즈 맛이 많이 나는 게 아니라 살짝 뭐라 해야 되지? 과일 맛?
레몬 이런 거.
레몬 맛, 맞아요. 레몬 맛 이런 게 많이 나서 튀긴 새우를 먹어도 그렇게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네요.
특히 이 마라샹궈 매운맛을 계속 입안에다가 넣다가 <laughs> 이 달달하고 새콤한 크림새우 한 입 딱 베어물잖아요? 그럼 완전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아닌데 약간 <laughs>
매운맛과 고소한 맛을 넘나드는, 음, 다시 이걸 먹을 용기가 생겼어요.
사실 어, 넘나드는? 음.
제가 사실 매운 걸 좀 잘 못 먹어서 <laughs> 저한테 유독 조금 더 맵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이 얼얼한 맛이 크림새우랑 같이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잘 중화되고, 그럼 또 이걸 먹고 이거 먹다가 이거 먹고 다 먹고 살찌고 <laughs> 저처럼 조금 매운맛에 약하신 분들은 일 단계 시키셔도 됩니다.
이제 이실직고를 하시네. 그러다 보면 다 먹고 그러다 보면 살찌고 뭐 그런.
근데 성우님도 좀 매우신 것 같은데? 잘 못 드시죠?
저 사실 지금 땀줄기가.
네. <laughs> 네.
근데 엄청 좋아해요. 사실 세종대에서 거리가 조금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쵸.
네, 근데 걸어는 갈 순 있어요. 걸어갈 순 있는 거리인데 완전 세종대 근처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 집을 꼭 소개하고 싶은 데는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다.
이런 거는 소개 안 드리고는 나 오늘 못 지나간다.
못 지나간다.
어, 혹시 그 못 지나간다 밈 아세요?
중식인데. 회사 디지털 디톡스를 좀 하셔야겠어요.
혹시 아세요?
아, 알죠. 못 지나가요?
원샷 한번 제가 어!
못 지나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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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데.
원샷 한번 제가 드릴게요.
그래서 뭔데도 왜 괜찮냐? 오늘의 컨셉이 뭡니까? 배달이잖아요.
보여줘, 보여줘. 원샷 어디로 갈까요? 이쪽이요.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laughs> 아니, 진짜 안 될 것 같아. 너무 망가졌어. 촬영을 가장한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아, 그렇죠. 저도 너무 많이 먹었어요. 성은님은 그러면 미식반점이랑 오늘 매운 향솥 두 가지 중에 비슷하겠지만 어디가 조금 더 좋았다 하는 데를 좀 소개시켜 주시죠.
오늘이 제일 진짜 고민되는 날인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만 뽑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매운 향솥 하겠습니다.
네. 뽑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매운 향솥. 아,
제 마음속에 오늘 일 위, 일 위.
일 위.
일단 마라샹궈가 그 야채를 제가 좋아하는 걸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제가 강추했던 크림새우 오랜만에 맛봤는데 넌 여전히 맛있더라.
아, 영상 편지까지.
<laughs> 우준 씨는요?
저는 음, 미식반점이 오늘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짜장면은 조금 많이 좋아하기도 하는데 제가 제 마음으로 울린 오늘 탕후루 탕수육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소스를 부었는데도 눅눅하지 않은 이 튀김옷과 이 푸짐한 고기 양 이런 게 제 마음을 너무 사로잡아서 미식반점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다음엔 뭐 먹지?
뭐 먹지?